안녕하세요. 인테리어디자이너 정은주예요. 오늘은 제 사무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랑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인테리어디자이너의 직업적인 일상에 대해서 궁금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다니다 보면 좋은 전시나 그리고 좋은 장소를 다닐 때가 많은데 그런 영상을 따로따로 한 편으로 담긴 어려워도 좀 묶어서 담아서 소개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여러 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가끔씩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브이로그라는 이름으로 한번 그 영상들을 여러 편을 같이 담아보려고 해요. 이번 영상은 제가 직접 찍기도 했고 처음이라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기 바랄게요. 오전 일찍 고객분과 함께 아크로포레스트 사전점검을 다녀왔어요. 층고는 요즘 리빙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죠. 높은 층고와 탁 트인 전망 덕분에 인테리어 상담이 힐링이 되었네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테라스의 공기와 바람을 즐길 날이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벌써 10월 말이라니 세월이 참 빠르죠. 저는 그린이 고플 때는 마이알레가 생각날 때가 많아요. 업무 미팅 겸 점심을 하고 새로운 리빙 아이템 구경도 잠깐 해봤어요.
샬롯 페리앙이 직접 찍은 사진 38점과 디자인한 가구 15점을 함께 볼 수 있는 Photographer and Designer 전시를 10 Corso Como 서울에서 12월 13일까지 한다고 해요. 저는 프리뷰를 보고 왔어요. 본인에게 영감을 주는 디자인 요소들을 찍은 사진들과 함께 두 팔을 들고 뒤돌아서 있는 샬롯 페리앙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마 자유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조은숙 아트앤라이프스타일에서 하는 신경희 작가 전시 오프닝도 휘리릭 둘러봤어요. 11월 21일까지 보실 수 있고요. 요즘 상황에 알맞게 찾아주시는 손님들께 합에 내어주시는 웰컴 푸드와 와인도 멋스럽죠?
이게 너무 잘 어울리네요. 어울리죠? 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레드와인하고 진짜 잘 어울려요.
지하층 전시 오프닝을 놓쳐서 류현희 작가 작품도 잊지 않고 눈에 담아왔어요.
얼마 전 부산 랜선 인테리어 투어 영상에도 소개했었던 벨기에 단판을 수입하는 삼익이 논현동에 쇼룸을 내면서 제가 존경하는 AI 아키텍츠 손선기 소장님이 디자인을 하셨어요. 오늘은 디자인한 공간을 설명해 주시는 조촐한 디자이너 파티가 있는 날이에요. 디자이너들은 마음에 드는 새로운 material을 알게 되면 제일 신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저한테도 굉장히 많은 일정이 있는 하루였어요. 그리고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인테리어 디자이너는 굉장히 화려한 직업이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한테도 모든 직업인들이 갖고 계시는 이런 어려움이라든지 그리고 한계를 극복해야 되겠다는 생각들이 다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인테리어 현장에서 부딪히는 이런 어려움이나 즐거움, 그리고 제가 작업하면서 느끼는 한계나 그리고 보람, 그런 것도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